풀방음 인테리어 했습니다. 기존 내부 마감재를 다 떼낸 후에 내부 차체에 흡음재부터 붙였습니다. 스카니아 트랙터 가격에 어울리지 않는 캡 안에서 텅텅 울리는 소리 때문인데요. 차주님의 주문으로 빈 곳 하나 없이 모든 면에 완전 빼곡하게 붙였습니다. 그런 다음 퀼팅 처리된 베이지 브라운 투톤 원단으로 작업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사한 베이지 톤으로 구성했고 부분적으로 브라운 원단으로 작업했습니다. 전체적인 천정부터 양쪽 뒤쪽 벽면까지는 베이지로, 그리고 베드 커버와 양쪽 사이드 움푹 들어간 곳은 브라운으로 구성했습니다. 바닥은 중앙은 베이지, 양끝은 브라운으로 구성된 원단을 덮었고 양쪽 도어 트림에도 로고가 각인된 베이지 원단으로 마감했습니다. 전체를 덮은 흡음재와 함께 최고급 원단으로 마감한 풀방음 인테리어로 청소하기도 쉬워지고 관리도 수월해져서 중고차값 방어에도 한몫할 겁니다.